오늘은 오현제 시대입니다. 전성기이자 몰락의 시작을 이야기하는 시대입니다. 오현제라는 시대는 이렇게 다섯 명의 현명한 황제가 있었다. 그래서 오현제라는 이름이 붙었는데 네르바, 트라야누스, 하드리아누스, 피우스, 그리고 아우렐리우스입니다. 오현제 시대란 말은 천오백삼십일 년 마키아벨리가 로마사 논고에서 처음 언급을 했는데요. 티투스를 제외하면 혈연관계의 세습을 통해 제위에 오른 황제들이 모두 암군이었던 반면 네르바부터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에 이르기까지 양자관계로 제위에 오른 황제들은 모두 명군이었다. 그리고 양자 대신 혈연관계의 세습이 다시 시작되자마자 로마의 붕괴는 재개되었다. 이때는 아들이 아닌 유능한 자를 후계자로 선정해서 태평성대를 누린 로마판 요순시대였습니다. 요임금이 순임금한테 물려줬던 그런 시대처럼 이 오현제 시대도 네르바 다음부터 현명한 자를 양자로 삼아서 제위를 물려준 시대, 이때를 오현제라고 부르고요. 에드워드 기번은 로마제국 쇠망사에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만약 누군가에게 역사상 인류가 가장 행복하고 번영했던 시기를 골라보라고 한다면 그는 망설임 없이 도미티아누스의 죽음부터 콤모두스의 등극 사이 시기를 고를 것이다. 이 시기가 바로 오현제의 시대라고 하는 거죠. 태평성대를 누렸던 바로 그 오현제 시대는 어떻게 이어졌는가를 보면 이렇습니다. 네르바를 제외하면 자신의 통치 철학을 실현하기 충분한 시간을 얻었다. 이 이야기는 황제 등극해서 일정한 시간 이상을 자리에 있었다는 거죠. 일찍 죽지 않았다는 겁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를 제외하면 장성한 아들이 사망 당시에 없었다. 그러니까 아들한테 물려주지 않고 유능한 자를 양자로 삼아서 물려줄 수 있었다는 거죠. 네르바를 제외한 네 황제는 트라야누스를 중심으로 맺어진 친인척 관계, 즉 로마사에서 말하는 같은 집안 사람이었다. 비록 아들이 아니라 양자였지만 전혀 남남이 아니라 친인척 관계인 사람을 데려다가 양자로 삼았다는 거죠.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를 제외하면 후임자도 유능하며 제국을 잘 통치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고 지도자가 역량을 준비한 충분한 시간이 국가의 평화에 기여를 했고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를 제외를 하면 유능한 양자가 있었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오현제 시대가 로마 제국의 전성기이면서 몰락이 시작된 시대라고도 말합니다. 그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경제 문제입니다. 로마는 기본적으로 공화국 시대부터 제정시대까지 끊임없이 확장해서 경제적 이득을 취하던 나라였거든요. 그래서 전리품이 국가의 중요한 경제 활동이었어요. 그런데 외부 확장을 안 하고 안정기로 접어들자 그런 재물이 들어오지 않게 되는 거죠. 게다가 거대한 국경으로 인해서 국방 유지비 그리고 관료가 늘어나잖아요. 그러니까 경비는 지속 증가해요.
외부에서 공급되던 재물은 중단되고 또 노예도 계속 공급되다가 확장을 안 하니까 노예도 줄어들고 광산도 고갈되고 이렇게 되니까 경제 문제가 심각해지죠. 게다가 속주 동방과 서방의 경제력 격차가 증대돼요. 동방이 훨씬 더 경제적으로 좋은 곳인데 국방비는 서방 지역이 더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경제 문제는 결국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건 없고 내부에서 세금은 적고 내부의 광산은 고갈되고 노예 공급도 늘지 않고 하니까 문제가 쌓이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또한 내외부 정세가 변화되고 있었습니다. 국경 바깥에 게르만족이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요. 게르만족을 속주병으로 썼거든요. 그 속주병들이 군대에 있으면서 로마의 전술도 계속 익힌단 말이죠. 게르만이라고 하는 야만족들이 점점점 유능해지더라고 하는 거죠. 게다가 게르만족을 막고 있는 라인강에서부터 다뉴브강까지 국경선은 이천사백 킬로미터나 돼요. 이 긴긴 거리를 방어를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현제의 마지막이었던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황제가 되자마자 파르티아 문제, 안토니누스 역병, 마르코마니 전쟁, 게르만족과의 전쟁 같은 거에 대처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었던 거고, 지속적으로 로마의 귀족 계급이 약화돼요. 이 귀족 계급이 지도자 계급이란 말이죠. 이 사람들이 약화되고 귀족 계급 밑에 기사 계급들이 역할이 커집니다. 근데 이 기사 계급들은 속주 출신 또는 야만족 출신도 점점 늘어갑니다. 그러니까 내외부의 로마라고 하는 나라가 바뀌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오현제 시대에 다섯 명 중에서 네르바를 빼고, 네르바는 잠깐 황제에 있었고 나머지 네 명이 오랫동안 황제 자리에 있으면서 전성기를 구가했는데요. 네 명은 어떤 역할을 했는지 간단하게 보면 이렇습니다. 트라이아누스는 최초 속주 출신이었고요. 다키아와 파르티아 정복을 했고 로마의 알렉산드로스라고 불리고 로마 역사상 가장 넓은 영역을 점령을 했고, 하드리아누스는 로마 제국을 여행을 했고 하드리아누스 방벽을 건설했고 게르마니아 방벽을 건설했고 로마 역사상 가장 많은 건축물을 남긴 사람이다. 세 번째 안토니우스 피우스는 평화가 가득한 행복한 시대를 누린 사람이다. 이 사람은 특별한 일을 벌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나라가 평화로웠죠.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명상록이라는 명저를 남긴 철인 황제죠. 근데 이 사람은 말년이 좋지 않았어요. 전쟁터에서 적의 침입을 막는데 애를 많이 썼거든요. 결정적으로 아들 콤모두스한테 제위를 물려줌으로 인해서 로마가 몰락을 향해 가는 길을 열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트라이아누스하고 하드리아누스는 속주였던 히스파니아 출신인데요. 히스파니아, 오늘날의 세비야 근처에 보면 이탈리카라고 하는 고대 도시 유적지가 있어요. 여기에서 두 사람이 탄생을 해서 젊어서부터 로마 군단에 복무를 하다가 나중에 황제 자리까지 오른 사람이었죠. 비록 이 두 사람은 히스파니아라고 하는 속주 출신이지만 로마 제국의 좋은 집안의 후손이었기 때문에 속주 출신이었어도 야만족 출신은 아니었던 거죠. 로마 시민의 후손이었던 겁니다. 그 히스파니아를 잠깐 가보면 이렇습니다. 이탈리카라는 도시에 가보면 이렇게 원형 경기장도 있고요. 모자이크가 바닥에 이렇게 있고 반원형 극장 같은 것도 있고, 이 도시는 본래 스키피오 아프리카누스가 한니발의 본거지를 습격을 해가지고 승리를 거두면서 히스파니아 남부를 개발하기 시작했고, 이곳에다가 자기의 전역병들을 보내서 식민지를 건설하게 돼요. 그래서 로마 밖에 세워진 최초의 로마 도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이후에 히스파니아는 지속적으로 로마의 속주가 되고 오랫동안 평화를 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땅에 로마가 남겨놓은 유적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베리아는 로마의 안정된 배후지 역할을 했고요. 루고라는 곳에도 있고, 세고비아 가면 이 수로교가 아주 멋있는 게 있죠. 똘레도에 가도 다리가 있고요. 코르도바에도 지금까지도 사용되는 다리들이 남아있고, 타레가에도 원형극장들이 있고요. 바르셀로나에도 모자이크가 남겨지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히스파니아 서부에 가면 라스 메둘라스라고 하는 광산이 있어요. 지금은 광산이 폐쇄됐지만 이 광산에서 나온 금과 은을 이 세비야라고 하는 항구로 실어가기 위해서 길이 만들어져 있는데 그 길을 은의 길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카세레스, 메리다라고 하는 도시들이 이렇게 있죠. 이 라스 메둘라스라고 하는 로마 시대 금과 은이 채굴되던 그런 곳인데 이 금광산에서 매년 이만 로마 파운드 약 육천오백팔십 킬로그램의 금을 생산했다. 서로마 지역은 경제의 가장 중요한 축이 금광 내지는 은광이었어요. 왜냐하면 서로마 지역은 경제가 발달하지 못했고 여기서 나온 산물이 별로 없었거든요. 여기서 나오는 가장 중요한 건 광산이었다는 거죠. 카세레스에 가면 알칸타라 브릿지가 있어요. 알칸타라라는 뜻이 원래 다리라는 뜻이거든요. 이 다리는 트라이아누스 황제 시절에 자기 고향에 이렇게 다리를 짓게 된 거고요. 메리다에 가면 로마시 극장도 있고 원형 경기장도 있고 다리도 있고 지금 많이 남아있죠. 오현제 시대의 첫 번째는 네르바인데, 네르바는 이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폭군으로 잘 알려져 있었죠. 그 사람이 원로원의 탄핵을 받아가지고 살해되고 잠깐의 혼란기를 있다가 그 혼란기를 네르바가 황제를 차지하면서 안정을 시켰고, 그러면서 이 네르바의 후계자로서 트라이아누스라고 하는 유능한 집안 출신 사람을 앉히면서 트라이아누스가 나중에 황제가 되게 됩니다. 최초의 속주 출신이다. 하지만 로마 시민이었다는 거죠. 젊어서부터 시리아, 도나우, 히스파니아 등 군단 경험을 합니다. 황제, 다른 말로 emperor가 되려면 현장 경험을 많이 해야 되겠죠. 군단에 가서 전쟁 경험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렇게 실력을 쌓고 있다가 어느 날 도미티아누스가 구십육 년에 살해된 이후에 네르바의 후계자로 임명이 되고, 워낙 뛰어난 인물이었기 때문에 다음번 후계자라고 이렇게 지명을 해놓은 거죠. 그러고 나서 네르바가 이 년 동안 잠깐 황제에 있다가 트라이아누스가 황제를 앉게 되고요.
이 사람의 가장 중요한 업적은 다키아 원정입니다. 오늘날에 보면 루마니아라는 땅이 있잖아요. 거기를 두 차례 걸쳐서 원정을 하게 되고, 여기를 왜 원정을 했냐면 서로마 지역의 경제가 금은광에 의존하고 있었는데 금은광이 점차 고갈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경제가 조금 어렵잖아요. 새로운 금광을 찾았었는데 마침 다키아에서 금광이 발견이 돼요. 그래서 그 다키아를 정벌을 해가지고 로마 땅을 만들려고 했던 그게 바로 다키아 원정이죠. 그리고 트라이아누스 업적 중에 중요한 것은 파르티아 원정을 가서 큰 성과를 냈다고 하는 겁니다. 원로원으로부터 지고 황제 칭호를 받을 만큼 평판이 좋은 황제였다. 왜? 그동안 대외 원정이 부족했었는데 다키아라고 하는 이 금은이 나오는 땅을 원정을 했기 때문에 이런 좋은 칭호를 받을 수밖에 없었고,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파르티아를 정벌하려 애를 썼는데 다 실패를 했는데 이 사람 성공했기 때문에 그런 평가가 좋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여기 지도에서 보시면 오늘날 루마니아 땅입니다. 도미티아누스 치세에 시작된 다키아 정벌입니다. 요 다키아에서 금은광이 발견이 되기 때문에 다키아 원정을 시작을 하게 됐고, 트라이아누스는 이 차에 걸쳐서 삼십만 명의 로마군을 투입해가지고 오만의 다키아군을 물리치죠. 로마군이 삼십만 명이 갔다는 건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보통 오만, 육만 정도가 최대치였는데 다키아는 무려 삼십만 명이나 동원해요. 여기를 무조건 먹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간 거죠. 이 다키아의 정벌은 이 지역의 금광 개발이 가장 큰 원동력이었다는 겁니다. 트라이아누스가 다키아를 원정했던 그 기록을 여기 트라이아누스 원주라고 포로 로마노에 가면 있어요. 원주에다가 띠 형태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다키아 원정에 관한 문헌도 있었다 그랬는데 그건 망실이 되고요. 원주에 남아있는 것만 기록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다키아에 가가지고 남자들은 다 죽이고 여자와 아이들은 노예로 삼고 이런 식으로 했죠. 그러고 나서 이 땅이 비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사람들이 이주시켰죠. 특히 전역병들 이십 년 내 이십오 년을 근무하면 제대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가서 자리를 잡게 된 거죠. 그래서 오늘날 라틴어 계열을 쓰는 루마니아라는 땅이 탄생을 하게 된 겁니다. 비어있는 땅에 로마인들이 가서 자리를 잡고 살다 보니까 로마인의 땅, 루마니아가 생기게 되는 거고요. 여기 지도에서 보시면 제가 유럽의 삼 대 언어권이라는 걸 한번 표시를 해봤어요. 가장 유명한 영어권은 이렇게 붉은색, 독일, 영국, 스웨덴 이쪽이 영어권이라면 로망스어권이 있죠. 스페인, 프랑스, 이탈리아는 라틴어에서 분화된 로망스어권입니다. 그리고 동부에는 슬라브인들이 살죠. 슬라브어권이 있는데 그 사이에 루마니아어를 쓰는 사람들이 중간에 박혀 있어요. 희한하게도. 이 박혀있게 된 이유가 바로 다키아라는 곳에 로마인들이 이주를 해서 살아왔고 그 사람들이 언어를 남겼기 때문에 슬라브인들이 살고 있는 그 한가운데 루마니아어가 이렇게 살아남게 된 겁니다. 트라이아누스의 업적 중에 파르티아 정벌 있죠. 로마에서 상대해볼 만한 가장 강한 적수는 파르티아입니다. 그 로마 제국 주변에는 야만족밖에 없었는데 오늘날의 이란에 있는 파르티아만 로마와 비슷했어요. 여기서 여러 번에 걸쳐서 싸움이 있었는데 로마가 제대로 이기지 못했어요. 가장 대표적으로 크라수스가 여기 가가지고 카레 전투에서 사망을 하게 되고요.
카이사르도 정벌하러 가려고 했었는데 살해돼서 못 갔고, 안토니우스도 갔다가 실패를 하게 되고요. 결국은 트라야누스 때 와가지고 파르티아를 대결해서 승리를 하게 되죠. 여기 지도에서 안티오쿠를 거쳐서 이 아르메니아를 거쳐서 이 메소포타미아 평원을 위에서 남쪽으로 내려와가지고 결국은 걸프해까지 이어지는 로마인 중에서는 가장 큰 업적을 세운 이 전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파르티아 정벌에서는 티그리스와 유프라테스 상류를 거쳐서 당시 파르티아의 수도였던 크세노폰을 점령을 했고, 결국 페르시아만에 도달해가지고 로마의 군주 중 최고의 영광을 가지게 됩니다. 로마의 군주 중에서 이렇게 페르시아만 간, 간 사람은 없었거든요. 근데 문제는 거기까지 가서 파르티아를 이기긴 했는데 지켜내지 못했어요. 현실적으로 여기를 지키기가 쉽지가 않죠. 잠깐 점령을 했다가 잃었던 사건이 되겠습니다. 자, 트라이아누스는 자신의 업적을 남기기 위해서 트라이아누스 포럼을 건설을 합니다. 오늘날 가보면 이게 포로 로마노가 있고 옆에 도로가 큰 게 있어요. 그 도로 끝에 트라이아누스 원기둥이 이렇게 서 있거든요. 이 원기둥은 다마스커스 태생의 건축가 아폴로도로스가 건축을 했고, 주변에 시장도 있었고 신전도 있고 있었다는데 대부분 이제 사라지고 여기 트라이아누스 원기둥이 눈에 띄죠. 원래 꼭대기에는 트라이아누스의 청동상이 있었다는데 중세시대에 청동상은 내리고 베드로상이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트라이아누스가 남긴 유적 중에 유명한 것은 알제리에 있는 팀가드라는 것입니다. 삼십만 명을 동원해서 다키아를 원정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걸 유지를 계속할 수가 없어요. 또 파르티아를 원정을 하게 되면 그, 그 군대 계속 가져갈 수 없기 때문에 연도가 찬 병사들은 퇴직을 시키죠. 그러면 이 퇴직하는 병사들을 어딘가로 도시를 만들어서 보내게 되는데, 트라이아누스 병사들은 이 알제리의 팀가드에 이렇게 신도시를 만들어 가지고 정착을 시켰다는 거죠. 여기는 모래에 묻혔기 때문에 이렇게 반원의 극장이라든지 도시 같은 것들이 잘 남아 있습니다. 개선문도 원형 그대로 잘 보존이 되었죠. 트라이아누스 다음에 양자가 돼서 황제 자리에 오른 사람은 하드리아누스입니다. 트라이아누스의 조카뻘 되는 혈통으로 후계자가 되고요. 그러니까 황제가 있을 때 후계자 미리 정해놔요. 때로는 공동 황제로서 임명하기도 하고 해서 이 공동 황제가 때로 사령관 역할을 해가지고 전선에 나갑니다. 그래서 경험을 많이 쌓게 되죠. 호민관, 재무관, 집정관, 속주총독 이렇게 요직을 하나하나 시오노 나나미 말로는 잔다리를 거쳐서 경험을 쌓게 되죠. 일정 정도 되면 사령관이 될 수 있는 자격을 갖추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백십칠 년에 트라이아누스가 사망을 하자 바로 임페라토르로 올라가가지고, 하드리아누스는 아버지 트라이아누스가 너무 원정을 많이 했단 말이죠. 그래서 나라가 상당히 피곤해요. 그러니까 하드리아누스는 이 넓은 로마 제국을 지키는데 네이시라를 중심으로 합니다.
하드리아누스 특징은 수천 킬로의 여행, 제국을 가장 많이 돌아다녔고 가장 많은 건축물을 남긴 황제로서 유명합니다. 양아버지 트라이아누스가 다키아 원정 또는 파르티아 원정을 통해서 많은 전리품을 가져왔잖아요. 이 돈을 가지고 로마 제국 내에 많은 건축물을 남기게 됩니다. 그 건축물 중에 이름이 남아있는 게 있죠. 하드리아누스의 장벽, Hadrian's Wall이라고 하는 오늘날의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를 가르는 기준이 되는 이게 Hadrian's Wall이고요. 조금 더 위에 안토니누스 황제가 쌓았던 게 안토니 월도 있고요. 하드리아누스는 로마 제국 곳곳을 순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서쪽으로 가가지고 게르만 지역까지 갔다가 런던까지 갔다가 히스파니아를 거쳐서 북아프리카를 거쳐서 동방으로 가서 시리아 제국으로 가고 아나톨리아 반도를 한 바퀴 돌아서 아테네까지 갔다가 이렇게 돌아오는 일 차 여행 그렇고, 이 차에는 주로 동방 지역을 많이 돌아다녔던 하드리아누스는 동방 지역을 굉장히 사랑했어요. 그래서 동방 지역에 많은 건축물들을 남기게 됩니다. 아테네 가보면 하드리아누스 도서관의 흔적이 이렇게 있거든요. 기둥이 이렇게 있고 한쪽 벽만 남아있지만 하드리아누스가 세운 도서관이 있고 또 하드리아누스 문이 있어요. 원래 이 문의 한쪽은 구시가지고 한쪽은 신시가지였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하드리아누스 문에 이런 문구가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테세우스가 세운 아테네고 여기서부터는 하드리아누스가 지은 아테네다. 그러니까 문 저쪽은 원래부터 있던 구시가지고 문 이쪽은 내가 세운 하드리아누스가 만든 신도시다. 이렇게 말한 거죠. 그 신도시 안에 있던 건축물이 요 제우스 신전이에요. 이 제우스 신전은 아테네 사람들이 오랫동안 지으려고 하다가 돈이 없었는지 잘 완공을 못하고 있었는데 하드리아누스가 와가지고 완공을 시켜준 거죠. 오늘날 보면 이렇게 기둥이만 남아있고 다른 것들은 없지만 규모로 보면 굉장히 큰 신전이었습니다. 하드리아누스가 말년을 보냈던 별장이 있어요. 지금 로마시에서 한 시간 정도 북쪽으로 가면 티볼리라는 도시에 별장이 있는데요. 굉장히 큰 저택을 만들어 놓고 있죠. 길이 구십 미터, 폭 사백오십 미터의 저택이에요. 여기 가보면 연못도 있고 경전, 경기장, 도서관, 신전, 목욕탕, 식당, 뭐 온갖 것들이 있습니다. 거대한 지역에 이렇게 건축을 만들어서 자신의 별장으로 삼아서 지냈던 곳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기 지금 어떤 남자가 가르치고 있죠. 몇 년 전에 여기를 가봤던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하드리아누스가 남긴 유명한 건축물이 있죠. 바로 판테온입니다. 이 판테온에 보면 정면에 이런 글씨가 써져 있어요. 이것은 마르쿠스 아그리파 루치 필리우스 콘술 테르티움 페스티테예요. 루키우스의 아들 아그리파가 세 번째 집정관 임기에 세웠다. 그러니까 아우구스투스의 오른팔이었던 아그리파가 세웠다는 거죠.
근데 아그리파가 세운 이 판테온은 불타 없어졌고 하드리아누스가 오늘날에 보는 이 판테온으로 재건을 한 겁니다. 앞에서 보면 그리스식 신전 있죠? 기둥이 있고 뒤에는 로마다운 돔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거죠. 뒤편에 보면 벽돌하고 콘크리트로 만든 거대한 돔이 이렇게 있죠. 앞면은 포르티코라고 하는 열주랑이 이렇게 있죠. 그리스 신전 모습을 하고 있는 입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기둥을 보시면 보통 그리스 신전은 돌을 잘라가지고 쌓아가지고 기둥을 만든다면 이 로마의 요 신전은 기둥 하나하나가 그냥 통돌이에요. 이집트에서 돌 하나씩을 이렇게 가공을 해가지고 로마를 실어와서 이렇게 세운 겁니다. 그러니까 로마가 아니면 도저히 할 수가 없는 대역사를 벌인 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판테온 들어가 보면 여러 가지 과학적인 장치들이 많이 있죠. 지름 구 미터의 오큘러스도 있고, 이게 해시계 역할도 하고, 빗물이 나간 구멍도 있고, 여기 격자무늬가 있죠. 이런 것들은 지붕의 하중을 줄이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하는 해석이 있는 거고요. 이 판테온은 지름 사십삼 점 삼 미터의 큰 구체가 들어있는 아주 과학적인 건축물이라고 알려져 있고, 중세시대 이후에도 이 판테온을 보고 건축물의 표본으로 삼기도 했던 그런 것이고요. 철근을 사용하지 않은 세계에서 가장 큰 무철근 콘크리트 건축물이라고 할 수 있죠. 철근 대신에 아치 형태의 벽돌을 넣어가지고 하중을 지탱하는 이런 과학적인 설계도 갖고 있죠. 그래서 르네상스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판테온의 모습을 보고 가서 고전주의 건축 붐 불죠. 십팔 세기 이후에도 이 판테온을 모방한 건물들이 많이 들어서게 되죠. 여기 판테온의 모습이라면 여기 버지니아 대학의 로툰다라고 하는 모습도 그렇고, 또 콜롬비아 대학의 모습도 그렇고, 하여간 십팔 세기, 십구 세기의 신고전주의 건축물의 대부분들은 이 판테온을 모델로 해서 발전했던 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날 판테온은 교회로 쓰이겠죠. 라파엘의 무덤도 있고요. 또 교회로 쓰였기 때문에 오늘날까지 살아있게 되는 그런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재밌는 것은 이 황제들의 수염이 변해가고 있다는 겁니다. 로마 제국 황제들은 수염을 자기 자의대로 기르고 자르고 한 게 아니라 당시의 문화로서 이렇게 길렀다는 게 눈에 보여요. 하드리아누스는 헬라인이라는 별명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지중해 동방 지역을 굉장히 사랑했거든요. 헬라어를 쓰는 그 지역을 사랑해가지고 여행도 많이 다녔고 건축물도 많이 세웠는데, 이 사람이 헬라에 가가지고 뭘 배웠냐면 수염을 기르는 걸 배운 것 같아요. 자기 양아버지였던 트라이아누스는 수염이 없거든요. 깔끔하게 면도를 했는데 이 사람 때부터 수염을 길렀어요. 그래서 하드리아누스 이후 사람들은 다 수염을 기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박물관에 가서 로마 제국 황제 두상을 봤는데 수염이 있더라 그러면 하드리아누스 이후의 사람이구나. 수염이 없더라 그러면 트라이아누스 이전 시대 사람이구나. 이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특이하게도 콘스탄티누스의 두상에 수염이 없잖아요. 이거는 로마에 세워졌던 두상이거든요. 콘스탄티노플에 이 두상이 세워졌다면 수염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 두상은 로마에 세웠던 거기 때문에 수염이 없는 걸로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그것이 문화적으로 이어져 가지고 오늘날의 로마 카톨릭의 수장인 교황은 수염을 깨끗하게 밀고요. 동방정교의 수장인 총대주교는 수염을 기릅니다. 이게 종교적인 표상으로 하는 거고요. 유대인도 마찬가지로 수염을 기르고 무슬림 탈레반도 수염을 기릅니다. 이 세 사람 모두 종교적인 의미에서 수염을 기르는 거라고 할 수 있고요. 물론 로마 교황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 교황도 자기 자유에서 수염을 깎는 게 아니고 예로부터 내려온 전통대로 수염을 깎고 있다는 거죠. 하드리아누스를 경계로 동방 지역은 수염을 길렀고 서방 지역은 수염을 깎았다. 이게 재밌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